우리나라 헌법엔 누구나 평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아파서 병원에 입원 중인 학생들은 장기간 학교 수업을 들을 수 없는 경우가 많아 정서적으로나 학습적으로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생긴 특별한 학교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병원학교로 가보실까요? 춘천시 효자동에 위치한 강원대학교 병원. 이른 아침인데도 병원 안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이 병원 지하 1층 복도를 따라가다 보면 한쪽 구석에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복도 한켠에 붙어 있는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꾸며진 게시판, 아이들의 수업을 도와줄 각종 교구들과 악기, 그리고 책장의 책들은 여느 학교의 교실처럼 보이지만 이곳은 병원에 입원 또는 장기 치료가 필요한 아이들의 정서 함양과 학습을 도와줄 병원 학교입니다.
병원학교는 우리가 이제 헌법에 나와 있는 누구나 자기 능력에 맞게 적절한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에 입각해서 지금까지는 모든 학생들이 대부분 교육을 받았는데 단지 이제 병원에 입원해 있는 학생들 또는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에 대한 교육적 혜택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병원학교를 통해서 그런 학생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병원학교가 만들어졌습니다.
강원대학교 병원학교는 강원대학교 병원과 춘천교육청이 함께 2007년 준비에 들어가 2008년 3월 1일 정식 개교한 학교로 아파서 병원에 입원 중이거나 장기간 병원 통원 치료를 받는 학생들을 위한 특수한 학교입니다. 문도 안 열렸는데 아침 일찍부터 병원학교를 찾아온 초등학교 5학년 종강이. 병원에 입원한 지 사흘 된 종강이는 병원학교 1등 학생입니다. 학교가 열기 전까지 복도에 있는 당구로 심심함을 달래며 기다려봅니다. 드디어 아침 9시 학교가 문을 열면 제일 먼저 어제 빌려간 책을 반납합니다. 책을 읽으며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종강이는 매일 많은 책을 빌려갑니다.
종강이가 제일 기다려지는 아이클레이 만들기 시간입니다. 병원학교 선생님과 함께 종이로 풀칠도 해보고 형형색색의 아이클레이를 손으로 주물러 모양을 만들고 가위로 다듬어 봅니다. 오늘 만들고 있는 것은 종강이가 좋아하는 돈가스입니다. 병원에 있는 동안 돈가스가 꽤나 먹고 싶었나 봅니다. 어느새 돈가스 도시락 모양이 완성되었습니다.
큰 딸기, 작은 딸기 양이
그럴싸한가요?
병원학교 오는 아이들이 아픈 아이들이기 때문에 울거나 떼쓰거나 보채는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흥미를 끌 수 있는 재밌는 프로그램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색이 합치면 어떤 색깔이 되는지, 그다음에 물감은 색깔이 합치면 어떻게 되는지, 녹색하고 파랑하고 섞으면 무슨 색깔이 나와?
오후에는 초등학교 3학년인 은석이와 동생이 미술 수업을 받습니다. 아직은 병원학교 학생들이 많지 않아 1인 수업 시간이 많습니다.
녹색, 파란?
때문에 병원학교 수업은 정규 교과보다는 아이들의 정서 발달에 도움이 되고 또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교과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왜 가운데에 물이 있냐? 이것도 초록색이 될 것 같은데.
더 어두워지지? 병원학교에 들어올 수 있는 학생은 3개월 이상 입원 또는 통원 치료가 필요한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특별한 교육적 요구가 있어야 됩니다.
빨간색.
손으로 직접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어서 아이클레이 시간은 은석이 남매에게도 기다려지는 시간입니다.
자, 내 점수 다 갈라? 이야!
아이들이 재밌어 할 것 같은데 아이들 반응은 어떤가요?
네, 아이들이 직접 손으로 주무르고 만들어서 작품을 완성하기 때문에 참 즐거워합니다.
선생님 먼저 누르지.
앞 시간 내내 지켜만 보던 은석이 동생이 이번엔 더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합니다.
누가 선생님, 저 이색 만든 것 같아요.
이거랑 똑같아도 돼.
나 다 완성.
병원학교 수업 재미있어요?
네, 재미있어요.
어떤 수업이 제일 재밌어요?
아이클레이 만들기요.
아니, 그다음에
But I will, but I will be
중학교 2학년인 효정이가 선생님과 영어 공부에 열심입니다.
be
careful,
careful, carefully, careful,
병원학교는 학년에 상관없이 자기 수준에 맞는 학습을 진행하고 있기
careful.
careful.
때문에 수업을 어려워하는 학생은 없습니다.
I will.
병원 학교에서 어떤 거 어떤 거 공부하고 배워요?
영어랑 수학이랑 아이클레이, 피아노 등등 배워요.
언어를 쓰지 않지만
효정이의 피아노 선생님은 이 병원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황정은 간호사입니다.
영어를 캐나다 영국 There are
자신의 특기를 살려 일주일에 한 번씩 짬을 내어 효정이의 피아노 수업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in the
처음에 제가 따로 밴드 활동을, 음악 밴드 활동을 그 직장인 밴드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쪽에서 추천을 해주셔서 이쪽에 봉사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선생님의 열정 때문인지 피아노 수업 시간은 효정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힘들거나 보람을 느낄 때는 어떤 경우가 있을 텐가요?
따로 힘든 점은 없는데 제가 3교대이다 보니까 거의 한 달에 8번 정도는 이쪽에 나와서 봉사활동을 해야 되는데 많이 참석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게 좀 힘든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보람 있었던 거는 배우는 학생이 키보드 배울 때 즐거워하면서 배울 때가 가장 보람 있었습니다.
효정이를 병원학교에 보내놓고 걱정했던 어머니도 이제는 한창 밝아진 효정이를 보고 만족해합니다.
효정이 학교에서 학교 생활을 너무 못해가지고 많이 뒤떨어졌는데 여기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또 효정이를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효정이가 요즘 공부를 좀 잘하고 있어요. 자신감도 생기고 아무튼 병원 학교를 알게 돼가지고 효정이가 너무 좋아졌어요.
병원 학교에 갑자기 드럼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이 병원 응급실 원무과에 근무하는 전혜진 선생님과 상호가 드럼 수업 중입니다. 고등학생인 상호는 이 병원 학교에 다니면서 드럼을 처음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배우는 드럼이라 지난 시간에 배운 리듬을 많이 잊어버려 선생님이 리듬과 자세를 하나하나 친절하고 세세하게 다시 설명해 줍니다. 하지만 오늘은 상호의 손과 발이 유난히 따로따로입니다. 어떤 계기로 활동을 시작하시게 되신 건가요?
처음에 병원에 입사를 하고 나서 그 병원에 이제 그 어린이 학교가 생겼는데 그때 그 병원 학교 선생님께서 그 드럼 강사를 구한다는 글을 이제 그 사내 그 게시판에 올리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글을 보고 제가 이제 예전에 드럼을 배웠었는데 그 계속 배웠던 재주를 썩히고 싶지도 않고 이제 그 계속 취미 생활도 이어나가고 싶고 또 이제 그런 뭐 혼자만의 개인 취미 활동이 아니라 뭐 제가 하는 활동을 통해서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또 알려주고 같이 또 즐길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때부터 이제 병원학교 선생님한테 연락을 해서 드럼 강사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다행히 또 흔쾌히 승낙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근무하신다고 바쁘실 텐데 언제 시간을 내셔서 수업을 진행하고 계신가요?
음, 지금은 응급실에서 근무 중이라 응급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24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밤을 샌다거나 이런 이제 그 개인적인 시간이 좀 일정하지가 않아서 보통 근무를 들어가는 날은 이제 아이들한테 악기를 가르쳐 주진 못하고요. 제가 쉬는 날에 그 아이들과 시간을 서로 맞춰서 그 이제 되는 시간에 한해서만 이제 아이들한테 드럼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간호사와 환자에서 스승과 제자로 학생의 상처와 고통을 알기에 더욱 좋은 선생님이 된 듯합니다.
병원학교에 누구든 입원을 하면 하루 종일 병실에만, 침상에만 누워있는 것이 아니고 병원학교를 와서 책도 보고 또 어머니와 대화도 하고 또 프로그램을 통해서 게임도 하고 또 인터넷도 할 수 있고 사이버 병원학교에 들어와서 또 공부도 하고요. 또 직접 자원봉사자들에 의해서 놀이도 하고 레크레이션도 하고 또 악기도 한번 불어보고 네. 그런 병원학교를 꿈꾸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고 계시고요. 그렇게 앞으로 진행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병원학교 선생님들과 자원봉사 선생님들의 노력으로 이제 막 활성화되어가는 병원학교. 우리 아이들이 아프다고 공부를 못하는 일이 생기지 않길 바라며 병원이라는 공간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꿈을 잃지 않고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병원학교에 대한 좀 더 많은 지원과 관심이 있길 희망해 봅니다.